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늦었죠? 어, 오늘 같이 어, 한번 해볼 거는요. 지난번에는 그 whipped running stitch라는 걸 여기를 했었잖아요. 이, 이 주변에 그러니까 running stitch를 먼저 하고 나 running stitch가 요런 거죠. 요런 거. running stitch 하고 나서 그것을 이렇게 휘감아서 하는 거거든요. 그게 whipped running stitch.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제가 이 하얀 꽃 얘도 그냥 어차피 그, 어, running stitch 비슷한 거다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얘도 이름이 있네요. 스트, straight, straight stitch래요. Straight stitch. 음, 그리고 오늘은 뭐냐면 어, whipped double running stitch. 그러니까 그 whipped 더블로 되어 있는 거예요. 더블 running stitch. 그래서 보면 제가 이제 이거 한번 해봤거든요. 지금 어, running stitch가 한번 되어 있고 지금 이 노란 실은 이제 whipped running stitch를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얘를 할 때 이렇게 바늘 앞에 끝으로 하는 것보다는 뒤편으로 하는 게 다른 천이나 이런 걸 그 상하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끝까지 이제 whipped running stitch를 이렇게 하고 나서 요 마지막은 여기 위에서 이렇게 왔거든요. 여기 요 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갈게요. 이렇게 해서 끝냈어요. 끝냈는데 음, 끝냈는데 이제 그 위에다가 다시 더블이잖아요. 한 번 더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한 번 더 하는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위, 지금 이 갈색 실과 이 노란 실의 위쪽 부분으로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한번 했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해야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서 어 지금 얘는 얘는 이렇게 해서 들어갔잖아요. 이 하얀 실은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갈 건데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위로 올라가요. 이렇게 위로 이렇게 됐죠.
여기에서 그 여기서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그래서 계속 얘도 이렇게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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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얘가 휘프트 더블, 휘프트가 더블 되어 더블로 휘프트가 된 거죠. 휘프트 더블 스티치. 음. 음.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거 한다고 음, 제가 할 때마다 지금 아직 제가 실시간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많이 안 되시니까 제가 할 때마다 많은 분들에게 저 오늘 실시간 하니까 들어와 주세요 라고 막 카톡으로 막 보내고 이랬는데 그렇게 안 보내면 오시는 분이 안 계시네요. 그래도 계속 계속 이렇게 매일 매주 매주 하다 보면 누군가 들어오시겠죠, 계속. 음, 또 이렇게 음, 프랑스 자수에 관심이 있어서 음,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유튜브 보면 진짜 다른 분들, 잘하는 분들, 전문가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제가 그런 분들을 어떻게 경, 그런 분들하고 경쟁을 해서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음, 저는 그냥 웃긴 얘기하고, 그쵸? 그러다 보면 웃겨서 들어오시는 분도 계시겠죠? 음. 얘가 모양 이제 이렇게 딱 각이 탁, 탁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각이 죽네요. 옆에 끝에가. 음. 에이.
계속 이렇게, 어, 휘프트 더블 러닝. 제가 이게 그 유튜브로 음악을 트는 방법을 사실은 잘 몰라요. 그래서 지금 노트북으로, 노트북에서 노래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그 노, 노트북 노래를 핸드폰 마이크가 들려드리고 있는데 소, 소리가 별로 그다지 좋지는 않, 않는가 봐요. 지난번에도 우리 아롱, 아롱이님, 음, 달려님이 음, 음악을 좀 꺼주세요 이렇게 하시기도 하시더라고요. 음, 소리가 어떤지, 너무 시끄럽고 지지직거리는지 한번 들으시면 말씀을 좀 해주세요. 계속 소리 없이 저만 이렇게 하고 있으면 지루해 하실지도 모르겠다 싶어서 음악이라도 깔아놓고 해야지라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짠. 그리고 이제 얘가 지금, 어, 이 그림은 지금 제가 안개꽃 생각하고서 해놨거든요. 근데, 어, 이거 하는 방법은 이것, 이것도 보면 얘도 고등학교 때 그 우리가 프랑스 자수라고 하고 배운 거는 아닌데 아무튼 자수 수업이 있었어요. 그 자수 수업 시간에 이거 배웠었어요. 근데 이름을 까먹고 있었는데 어, 얘가 French knot래요. Not K N O T. 어, 제가 썸네일 제목에다가 올려놓을게요. French knot. 우리 저기 글씨 적는 노트는 그 N O T E잖아요. 이거는 K N O T.
어, 이거 윈텐 에디션으로 받으면은
어, 사운드 우리 아들 소리가 들리네요.
아마 가방에 받아야 될걸요?
음, 제가 원래 이게 처음에는 만만키아였어요. 아시죠, 여러분들? 만맘키아, 만들기 맘과 키우기 아들.
그랬는데, 이제 원래는 이제 키우기 아들이 고등학교 때 식물을 좋아한다 그래서, 그래 그러면 종이가 식물 키우는 거를 하고 엄마는 만들기를 하고 그러면 우리 둘이서 유튜브를 해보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들을 꼬셔서 맘만키아라는 그런 채널을 만들었는데, 아, 저는 이렇게 막 사람들 앞에 나서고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 우리 아들은 그닥 그렇게 어디 나서는 거 이런 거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랑 함께 이 영상 만들어서 올리고 하는 거를 몇 번 안 했어요. 사람들이 그럼 그게 무슨 맘맘키아야. 그냥 만들기 맘이라고 해. 혼자 하잖아. 이렇게 해서 이름을, 그리고 맘만키아라는 이름이 저는 너무 좋거든요. 왜냐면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이름이라. 그래서 맘만키아라고 하면 다른 사람들이 아무도 흉내 못, 못 낼 이름이잖아 라고 했는데 외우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 만들기 맘이라고. 그 영어로는 만맘, 만들기 맘 이렇게 했어요. 나중에 만맘이 아주 유명해지면 키아도 혹시 또 더하기 해서 만 그때는 맘만키아가 혹시 알려지지 않을까. <laughs> 그럴까요? 아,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 노랑실과 갈색 실 사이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위로, 노란 실의 위로. 음. 그래서 끝, 끝 하면 어때요, 여러분? 음. 괜찮나요? 네. 그래서 뒤에서 그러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처음부터 안 하고 이렇게 중간에 조금 해놓고선 하니까 시간이 조금 단축이 되네요. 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하고 있는 이 자, 작업들이 뭐냐면 제가 어, 그 스티치북이라는 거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스티치북 만들 때 이제 각자 각자 스티치북 그 만들려는 사람들마다 조금씩 스타일이 다를 텐데, 저는 이제 이렇게 프레임을 만들고 그 프레임에 맞도록 그림을 집어넣는, 그래서 프레임은 또 프레임대로 전부 다 다른 스티치를 하고 또 얘는 또 얘 나름대로 다 다른 스티치를 하는 그런 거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음, 오늘 할 거는 얘 끝내놓고 잠시만요. 여기 실부터 자르고 자, 노랑 실도 매듭을 아주 막 단단하게 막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얘가 막 잡아당겨서 풀리거나 이렇게 되지는 않으니까 여기에서 풀리지만 않을 정도로, 묶음이 풀리지만 않을 정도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한 이 French knot 얘를 다 알 거예요. 다 알 거지만, 많은 사람이 아는 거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닌가? 다 했는데 그러면? 뭐 하지? 그럼 다음 거를 할까요? 그러죠 뭐. 너무 빨리 끝나니까 음, 준비를 철저히 하니까 또 그런 단점이 있군요. 이 여러분들 색깔이 지금 얘 색깔은 화이트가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이게 살짝 색깔이 아이보리 색깔이 살짝 나죠. 얘는 화이트, 얘는 아이보리입니다. 이 아이보리 색깔이에요. 화이트 아니고. 음. 약간 크림 색깔이죠? 아, 오늘은 정말 아무도 안 들어오는군요. 좋았어요. 그런다고 해서 제가 외로워서 울진 않죠. 캔디 같은 사람이니까요. 외로워. 자, 다시 음, 설명을 하고서 해야 되나? 그죠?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 계실까 봐. 다 아실 텐데. 음. 학교 다닐 때, 아, 보세요. 바늘에, 바늘에 하나 잡고, 안 잡으면은 막 이렇게, 이렇게 풀릴 수도 있으니까 하나 잡고, 둘 잡고, 셋 잡고, 넷 이렇게 하고선 꼭 찌르면서 얘를 이렇게 살짝 잡아당겨 주세요. 쭉 잡아당겨서, 너무 꽉 잡아당기면 바늘이 안 빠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어느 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음. 다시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또 쇼쇼 쇼 이렇게 댕글댕글. 그래서 보면 여기에도 얘들 다 이 French knot거든요. 여기, 여기 뭐 이렇게 여기 속에도 뭐 이런 것도 다 그걸로 이렇게 한 거예요. 쓰임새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 해놓은 거 보면 약간 작은 꽃같이 이렇게 보이죠. 음. 자, 그래서 음. 여러분은 저기 엠비티아이 검사 같은 거 다 해보셨어요? 저는 어저께 어떤 영상을 봤는데 거기에 이제 레지스탕스라는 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레지스탕스 스타일이 몇 퍼센트 이렇게 해봤거든요. 우리나라 레지스탕스 스타일이 일 퍼센트도 안 된대요. 헐. 그런데 어떻게 촛불 이런 시위를 하지? 레지스탕스, 레지스탕스의 그런, 어, 성향들은 보면 자기, 자기 욕심? 그런 게 별로 없대요. 그리고 희생적이고 다른 사람의 말에 되게 잘 속는데요. 순수해서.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러면 동학 농민들은 뭐지? 레지스탕스 아닌가? 네, 괜히 이상한 소리를 해봤습니다. 혼자 있으니까 심심해서 별 잡생각이 다 들어서 그래요. 아, 벌써 이십 분이 지났는데 이십 분 동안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이 안 계시다니. 그렇군요. 예전에 저희 선배, 선배 한 명도 어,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 어떤 유튜브냐면 이제 그, 음, 그 뭐더라? 그걸 뭐라 그러지? 자소서? 자소서 쓰는 방법을 알려주는 그런, 그런 유튜브를 했어요. 그런데 정말 사람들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많이 들어올 땐 많이 들어온대요. 언제, 언제 많이 들어오냐? 아, 저 그걸 뭐라 그래요? 사람들 많이 뽑는 시기. 대학은 입시철일 텐데 그걸 입사철이라고 해야 되나요? 입사 시기? 음. 아, 이거 실이 짧네요. 안타깝다. 저희 예전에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될까라고 했는데 이렇게 돌리면 안 돼요. 왜냐면 이렇게 돌렸어야 돼요. 이렇게 반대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들어가서 후루룩 풀어져 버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돼서 묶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묶어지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이렇게 해서 요게 원래 French knot가 요거는 한 개짜리 French knot예요. 한 개. 지금 제가 여기는 네 개, 뭐 세 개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 원래 French knot 이렇게 해서 한 번 묶음, 한, 일 묶음, 한 묶음, 뭐 그렇게 되는 거죠. 한 번 묶음, 이게 묶어지는, 이게 그냥 French knot거든요. 네. 실이 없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자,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 끝. 네, 끝내겠습니다. 사람도 안 들어오고 너무 길어지면 또 지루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다음 주 목요일에는, 다음 주 목요일에는 여기 쓰리, 뭐예요? Treated 음? Threaded? 쓰 모르겠어요. 영어를 잘 못해서. 어, ted running stitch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되면 다음 주에도 이제 제가 다음 주에도 준비를 어느 정도 해올 거예요. 해오고 나서 그, 어, 아, 예, French knot 적어야지. 여기죠? French knot도 여기서 했고, French knot stitch죠.
영상도 풀로 가야 돼.
얘는 아까 straight, 그죠? 아! 왜 지에이치티인가? 모르겠네요. 영어를 못해서. Straight stitch. 자, 그리고 여기는 그러면 그림 그리는 것까지 한번 해볼까요? 무슨 그림을 그릴까? 아, 아, 별로 생각을 안 해봤는데.
거의
음, 꽃 그릴까? 꽃?
근데 그분 다
그러면 별 모양 그 저거를 할게요. 그러면 음, lazy daisy 할게요. Lazy daisy. Lazy daisy. 지금 얘 이런 애들이 lazy daisy stitch 가지고 만든 애들이거든요. 음, 쉬운, 쉬운 거예요. 여기에는 lazy daisy 할게요. Lazy
나 아니에요.
daisy
나 할 거는
stitch.
경기도 말이야 싫어요.
음, lazy daisy stitch로 할게요. 그래서 꽃을 어, 그러면 요런 느낌으로 그려볼게요. 자,
아니요? 세 마리만 더 푸셔가지고 대부분 어느 정도는 아닌데 많이는 못
음, 이렇게 음, 이렇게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에 꽃을 음, lazy daisy 할 때 저는 이렇게 꽃을 점을 뭐 예를 들어서 꽃잎이 다섯 개다 그러면 점을 이렇게 다섯 개를 찍는 거예요. 이렇게 가운데 어, 점을 다섯 개. 점이 다섯 개. 음, 점이 다섯 개 이러면 꽃잎 다섯 개짜리 꽃이 되겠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수요일에도 실시간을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처음에 어, 지금 이제 겨, 경제적으로 더 어려워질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어, 그 많은 그런 학생들 중에서 그림을 그림 그리는 음, 실력은 있는데 그 미술학원 다닐 그런 여력이 안 되는 그런 학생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떻게 그런 학생들을 좀 도와주고 싶다, 재능 기부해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재능 기부를 아, 무슨 학교를 고등학교 같은 데 찾아가서 어, 학교 교실을 하나 빌려서 선생님, 미술 선생님한테 제가 애들한테 실력은 조금 그렇지만 소묘 같은 거를 좀 소묘나 크로키 이런 거를 일, 이 학년 학생들한테 가르치고 음, 뭐 여력이 되면 컴퓨터 그래픽 같은 것도 이제 나중에 입시할 때 혹시 포트폴리오 같은 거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를 가르치는 걸 얘기를 해볼까 이렇게 하다가 그냥 유튜브로 유튜브로 소묘랑 이런 걸 하는 걸 가르치면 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사실 뭐 어느 학교 가가지고 가르친다 그러면 몇 명이나 가르치겠어요. 그죠? 그런데 유튜브로 하게 되면 더 많은 사람이 와서 그림을 배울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어, 그, 뭐, 근데 그렇게 되면 꼭 입시하는 학생이 아니고 취미로 그림 배워보고 싶은 분들도 와가지고 어, 저랑 같이 그림 같이 그려보는 그림, 어, 그림 그리는 방법 같은 것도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어, 수요일 날은 가져볼까 해요. 그래서 우선 수요일 밤 열 시에 어, 이렇게 해보고 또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러면 이 어떤 어떤 시간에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해서 뭐 시간을 옮길 수도 있겠죠. 근데 우선은 어, 수요일 밤 열 시, 열 시에 어, 그림 한 시간 정도 그림 그리는 법을 가르쳐 볼까 생각 중입니다. 우선은 이제 그 요즘에 입시할 때 보면 석고 데생 같은 거 안 하더라고요. 저는 그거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어, 석고 데생을 하기 전에 하는 그런 기본적인 그런 것부터 한번 알려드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음, 다음 주 목요일 날은 우리 이 쓰리, running stitch와 lazy daisy stitch를 어, 다음 주 목요일 날은 할 거고요.
어든 어느
다음 주 수요일 날은 어, 소묘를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소묘에 관심이 있으신 우리 어린 친구 말고 늙은 친구들도 다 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 저기 그림 잘 그리는 내 친구들아, 너희들도 와도 된다. 그래서 어, 나 그릴 때 같이 그리자꾸나. 그래. 그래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뭐 꼭이요. 어디서 어, 반드시요. 이렇게 꼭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봤어요. 저도 다음 시간에 만나요. 꼭이요. 네, 안녕. 어? 누가 들어오셨네요? 안녕하고 있었는데. 음, 아, 종료를 하려고 그랬는데.